안녕하세요. 쿠리파파예요. 오늘은 혼자서 숨바꼭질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나홀로 숨바꼭질이라고도 하죠. 일본어로 된 게임인데요. 제가 일본어는 잘 몰라서 번역하는 내용이 조금 틀릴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저기, 그거 알아? 혼자서 숨바꼭질이라는 거? 아, 알아요. 실제로 유령을 소환해서 하는 숨바꼭질 놀이. 새벽 2시 정도에 인형의 배에 쌀과 자신의 피를 넣어서 그 인형을 칼로 찌르고 인형 귀신이라고 3번 말해요. 그 후에 숨어있으면 유령이 나타난대요. 알고 있구나. 유령을 본 적이 없어도 볼 수 있는 강력한 강령술이야. 혼자서 하는 숨바꼭질이라. 인터넷에 해본 사람들의 후기가 있긴 한데 엄청 무서울 거야. 인형이 둔 위치에서 움직이거나 TV가 꺼지거나 실제로 유령이 나타나기도 하고. 지금까지 여러가지 강령술 실험이나 심령 스팟에 갔었는데 아직까지 심령현상을 체험해보진 못했어. 나홀로 숨바꼭질은 최초의 심령 경험이 될 거야. 어쩐지 수상한데? 없어진 인터넷 정보겠지. 그 놀이 하면 안 돼. 유리카! 인형은 옛날부터 영혼이 머문다고 전해지고 있어. 그런데 거기에 자신의 피까지 넣는다는 건 절대 안 돼. 와우! 역시 신사에서 태어난 사람은 말하는 게 다르구나. 하지만 그런 유리카 선배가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뭔가 일어나나 보네요. 해봐요, 해봐요. 유리카가 그렇게 말한다면 진짜일 거야. 그럼 아오이 가족들 어제부터 여행 중이었지? 뭐? 우리 집? 안 돼, 아오이짱. 아오이 선배의 집. 진심으로 집에서 하는 거야? 자, 그럼 다 됐다. 인형 완성! 이 솜인형이 칼을 찌르는 거구나. 이 인형, 아오이짱, 오래된 느낌이야. 자, 이제 곧 예정 시간입니다. 그럼 돌아갈까? 에? 함께 하는 거 아니야? 한 명이 아니면 나홀로 숨바꼭질이 안 돼. 제대로 시작하면 보고해, 알았지? 행운을 빌어요, 선배. 채팅 메인에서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오이짱. 가요, 유리카 선배. 야, 잠깐! 아, 진짜 멋대로 강요하고. 그런데 나름 분위기 있는데 정말 유령을 볼 수 있을까? 이건 핸드폰, 아이폰이랑 그 핸드폰에 걸려있는 인형인데, 아, 분리가 되는구나. 그리고 밖에 어떻게, 어? 뭐야? 저 유령 아니야?
뭐 끝났어? 아, 왜 시작하자마자 죽지? 아, 뭐가 잘못된 걸까요? 자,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친구들한테 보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톡이었다. 야, 좀 시작했어. 오, 분위기 있는데. 안 된다고 했는데, 소금물은? 소금물? 소금물을 입에 넣고 이동하면 귀신이 못 본대. 소금물이 없으면 소금물이 없으면 안 된다고? 뭐야, 그 규칙은. 소금물 입에 넣으면 귀신을 볼 수 없다니. 무슨 게임 같은 거네. 어쩔 수 없네. 가지러 갈까? 소금물을 가지러 이동해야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럼 밖으로 나가볼까요? 뭐야. 아, 저기는 뭐 복도의 문을 열면은 찾아야 된다고 하네. 다른 데로 이동해 볼까요? 아, 여기는 TV인데 저기는 아무것도 없고. TV 꺼졌다. TV가 꺼지면 유령이 온 신호라고? 뭐야, 이렇게 빨리 나타나는 거야? 아, 역시 혼자서는 실패. 뭐야, 저 유령인데? 아카네한테 채팅으로 상담해보라고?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응? 근데 소금물이 지금 유령이 저기 있는데? 유령을 눌러볼까? 아, 이러면 또 죽는 거구나. 아, 그래서 유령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다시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아까 왔던 통로를 확인해 볼게요. 아, 나 뭐 검은 그림자 같은 게 있어. 진짜? 눈앞에 있어? 사진은 없는데? 아울짱, 그대로 통과하면 안 돼. 뭔가 희생양이 될 것 같은 건 없어? 한 번뿐이라면 그것을 사용해서 눈앞에 지나갈 수 있다고? 아, 역시 도움되는 건 유리카밖에 없어요. 아, 근데 뭐 희생양이라고? 어떤 게 희생양이지? 아, 맞다. 인형 있죠? 자, 그럼 인형을 한번 귀신한테 줘볼게요. 귀신한테 주면 이 인형을 대역으로 사용하시겠습니까? Yes! 와! 귀신이 사라졌어요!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면 소금물을 가질 수 있구나. 자, 그럼 소금물 있으니까, 저 뭐지? 뒤에 무슨 여자 귀신 같은, 꼬마 여자 귀신 같은 거 있었는데? 그림자가 있었어요. 다시 숨어볼까요? 어? 어? 스테이지 클리어! 오, 첫판 깼나봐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이제 새벽 2시네요. 벌써 30분이 흘렀군요. 아, 이것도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어? 또 친구들한테 톡이 왔네요. 뭐 아까 그 검은 그림자는 뭐야? 유령인가? 뭐 이런 내용들인데요. 유리카가 귀신한테 두 번 뭐 노출됐으니까 이제 위험하다고 그만하자고 하네요. 근데 다른 애들은 아, 뭐 처음 경험해보는 건데 계속 하라고 막 하네요. 꼭 이런 애들 있어요. 꼭 이런 애들. 아, 그럼 계속 진행을 해야겠죠? 자, 이제 다시 나가볼게요. 뭐 어쨌든 아까 그 유령은 없어진 거 아닌가? 거실에도 아무 이상 없고요. 헉! 뭐야, 저 빨간 옷 입은 거는. 여자 귀신 같은데요? 설마 빨간 마스크는 아니겠죠? 와, 완전 놀랬어, 아울도 지금. 와, 어떻게 빨리 도망가야 되나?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면 죽겠죠? 도망가자! 우와, 완전. 아, 야, 빨리. 이 정신없는 와중에 지금 아이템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새로운 게 나타났어요. 리모컨이랑 저기 뭐 파란색, 아, 이거 녹색, 정신없다. 아, 지금 아이템들을 가졌으니까 옷장으로 숨어서, 아이템, 아, 여기 건전지 넣는 건가? 그래. 건전지를 리모컨에 넣고, 뭐 그렇게 하는 건가 봐요. 리모컨을 써볼까요? 리모컨을 사용해볼까요? TV가 다시 켜졌다. 리모컨 쓰니까. 그런 거구나. 어? 뭐야? 아까 그 여자 귀신 왜 저기 있지? 그냥 나가니까 나가지네. 아, 저 TV를 켜면 귀신이 저기로 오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 현관이에요.
밖에 잠깐 쳐다봤는데 아까 그 귀신이에요. 뭐야, 귀신이 두, 아닌데? 귀신이 두 마리야? 근데 아까 그 꼬마 귀신까지 세 마리인가? 여기 뭐야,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옆에 여긴 계단이고, 여기는 현관이고, 여기 랜턴 여기 써볼까? 사용! 빠바밤. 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쓰는 게? 오, 근데 체력 없다, 체력. 아, 체력이 너무 없는데? 빨리 도망가야겠다. 뭐야! 뭐가 내 다리를 잡았어! 귀신인가봐! 오, 뭐, 15초 카운트다운 시작하고, 애들한테 막 톡 오고. 야, 뭐라는 거야, 지금 그거 읽을 시간 없어. 도망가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저거 누르니까 되네? 와, 완전 무서워. 귀신이 다리를 잡다니. 왜 클리어 된 거지? 아무튼 깼어요. 우후. 아무튼 저기서 그 랜턴을 쓰면은 게임이 끝나는 건가 봐요. 아, 이제 2시 30분. 아, 이거 몇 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살 떨려서 못할 것 같아, 진짜. 아, 그래도 또 해야 되네. 자, 지금부터는 쿠리파파가 게임을 너무 헤매서 이제부터는 그 하이라이트만 제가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그 부엌에 다시 가면요. 이 물을, 소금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 소금이랑 그 물을 얻을 수 있고요. 자, 저 물을 얻으면 2층에 아까 그 랜턴 켰던 장소 있잖아요. 거기 가면 여자 귀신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소금물을 쓰면 저 여자 귀신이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전화가 오거든요. 이 전화를 많이 받잖아요. 전화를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죽어요. <laughs> 귀신한테 죽습니다. 전화는 받으면 안 돼요. 그리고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집에 누가 찾아와요. 막 문을 막 두드리는데 문을 열면은 유리카가 옵니다. 유리카가 와서 같이 이제 게임을 같이 진행할 수 있어요. 이때부터는. 이때는 더 이상 나홀로 숨바꼭질이 아니에요. 유리카가 이렇게 도움을 줘가지고 게임을 끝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유리카가 뭐 도움을 줘서 이렇게 아오이랑 안고서 끝나는 이런 노멀 엔딩이 있고요. 이게 노멀 엔딩이에요. 이렇게 된 게 노멀 엔딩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여자의 그 그림자 있죠. 그래서 이제 게임을 다 진행하면은 옷장에 숨어 있잖아요. 그러면 옷장에 숨어 있으면, 옷장에 이렇게 숨어 있으면 저기 앞에 여자 귀신이 와요. 또래 귀신 같은데 작은 여자아이 귀신이 와서 문을 엽니다. 귀신한테 들켰으니까 저는 이게 이제 죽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game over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 여자 귀신, 너무 귀엽죠? 근데 귀신치고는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러면 게임이 끝나는데 이게 이제 이 크레딧이 다 올라가고 나서 보면은 true ending이라고 나오더라고요. 흔히 진엔딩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true ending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방탈출 게임이나 뭐 이런 것처럼 약간 어떤 미션들을 다 수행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일본어를 모르면 하기가 되게 힘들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렇긴 한데 어떤 그 애니메이션 그림? 이거 visual novel이라고 하죠. visual novel 게임처럼 진행이 되는데 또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도 있고 해서 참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 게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쿠리파파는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